캐나다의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1년 전보다 6.8% 상승했습니다. 지난 1991년 이후 31년 만에 최대 상승폭입니다. 앞서 전문가들이 소폭 완화할 걸로 예상했지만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물가가 더 오르고 장기화될 수 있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전방위적 가격 상승이 이어졌는데 특히 식료품 가격과 주거비용, 휘발유 가격이 많이 뛰었습니다. 장바구니 물가는 1년 새 10% 가까이 올랐습니다. 9% 상승이었던 3월보다 더 오르면서 1981년 9월 이후 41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 과일과 고기, 유제품과 계란 가격이 8에서 10%씩 오르고 빵과 시리얼은 10% 이상, 식용유와 양상추는 거의 30% 가까이 뛰었으며 외식비도 6.6% 상승했습니다. 주거비용은 천연가스와 고연료 비용으로 7.4% 높아졌습니다. 신규 주택이 13% 오른 가운데 임대료도 온타리오와 브리티시 콜롬비아 등이 크게 오르면서 전국 평균 4.5% 뛰었습니다. 휘발유 가격은 34% 올라 40%인 전달보다 6% 하락하긴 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변수인데다 5월 들어 리터당 가격이 2달러를 넘어 역대 최고가를 경신하며 안심할 수는 없다는 분석입니다. 밀 생산도 줄어 전 세계적인 식량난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이처럼 물가가 잡힌다는 신호가 좀처럼 보이지 않으면서 모든 관심은 다음 달 있을 연방중앙은행 통화정책에 쏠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은이 물가를 잡기 위해 다음 달 1일에도 0.5%포인트 올리는 빅스텝을 추가 단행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앞서 중은은 지난 4월 13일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기준금리를 22년 만에 최대폭인 0.5%포인트 인상한 바 있습니다.
6.2 온타리오주 총선이 중반으로 접어든 가운데 내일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내일부터 28일까지 열흘 동안 진행되는 사전투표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선거구에 따라 지정된 사전투표소 3곳 중 한 곳을 방문하면 투표할 수 있습니다. 투표소에 갈 때는 선거인 정보카드와 운전면허증, 신용카드 등 이름이 적힌 신분증 1개를 소지하면 됩니다. 선거인 정보카드가 없어도 성명과 주소가 있는 신분증 하나를 소지하면 가능합니다. 여기에는 운전면허증이나 공과금 고지서, 은행거래 내역서나 성적증명서가 해당됩니다. 투표할 때는 관리요원에게 받은 투표용지에서 지지하는 후보의 이름 옆에 있는 흰색 원 안에 X 표시를 하면 됩니다. 이후에는 투표소에 따라 기밀봉투에 용지를 넣어 요원에게 주거나 아니면 요원에게 준 뒤 직접 투표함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투표용지에 잘못 표시한 경우에는 관리요원에게 반환하고 새 투표용지를 받으면 됩니다. 조성훈 후보가 출마한 윌로우데일 지역구에선 에디스베일 커뮤니티와 굴딩파크 커뮤니티 센터 등 세 곳에서 사전 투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조 후보 측은 최근 예측에서 자유당의 필리핀계 후보가 다시 2%포인트 차로 맹추격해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토론토에서 선전하고 있는 자유당이 특히 윌로우데일을 집중 공략 지역으로 지정해 맹공을 펼치면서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다고 우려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이전 연방과 온주 총선에서 한인 투표율은 20%도 채 되지 않았고 이번 선거에서도 지금까지 투표율은 매우 낮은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투표하려는 정당이나 후보자를 떠나 이런 저조한 성적은 한인 사회의 오명이라는 지적입니다. 투표는 권리가 아니라 꼭 해야 하는 의무입니다. 윌로우데일에 거주하는 한인 유권자 9천여 명과 전 지역의 한인 유권자들은 이제 후보자와 정치인들에게 그들을 지켜보는 한인 사회 눈들이 많다는 것을 확실히 알려줘야 할 때입니다. 미국에서 두 달 넘게 분유가 부족해 난립니다. 마트 분유 판매대가 텅 비면서 부모들은 속이 탑니다. 이런 영향은 캐나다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아기를 둔 엄마들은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불안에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 전체 분유의 품절률은 43%에 달하고 있습니다. 공급망 대란의 물가 폭등, 거기다가 분유 리콜까지 난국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은 지난 2월 에버트 분유를 먹은 아기 2명이 숨지고 4명이 입원하자 해당 제품을 리콜했습니다. 이로 인해 캐나다 전국에도 분유 공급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루 분유에 이어 액상 분유까지 구하기 쉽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밀락 제조사인 에보트가 가동 중단된 공장을 재가동하더라도 시장에 나오기까지 앞으로 수주가 더 걸릴 것으로 알려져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에서는 고가의 분유를 거래하는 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자 수가 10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습니다. 어제 온주경찰은 올 들어 지금까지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각종 사고로 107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2012년 5월 이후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운전자의 부주의와 음주운전이 급증했습니다. 부주의 운전으로 인한 사망자는 25명으로 지난해 14명에서 79% 급증했고, 음주나 약물 운전에 의한 사망자 수도 지난해 11명에서 15명으로 36% 증가했습니다.
운전자의 평소 습관에서 비롯된 한순간이 비극으로 변하는 사고들이 증가하는 겁니다. 과속으로 인한 사망자도 27명에 달했는데 이는 지난해와 거의 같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온주경찰은 특히 15명의 사망자가 사고 당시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았다며 간단한 교통수칙을 무시하는 일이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사고 현장에 온주경찰이 출동한 대응 건수도 지난해 75건에서 올해 88건으로 늘었습니다. 온주경찰은 다가오는 빅토리아데이 연휴 기간 중 나들이 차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며 모든 운전자들은 특별히 더 안전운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17일부터 23일까지는 캐나다 도로안전주간으로 전국에서 경찰 단속이 강화됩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이 경찰을 사칭한 전화 사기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경찰은 최근 광역 토론토 지역 주민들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을 토론토 51지구 소속 형사라고 속인 뒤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사기 범죄 시도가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경찰이 주민에게 전화를 걸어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는 절대 없다며 이런 전화를 받으면 대응하지 말고 즉시 끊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직까지 피해 신고는 접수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더럼 지역에선 변호사를 사칭해 할머니, 할아버지를 상대로 전화 사기를 저지른 20대 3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손자, 손녀가 차 사고를 내 임산부가 다쳤다며 보석금으로 9,000달러를 요구한 뒤 돈을 받으면 이후 임산부가 숨졌다고 속여 더 많은 돈을 요구하는 수법으로 지난해 11월 이후 적어도 7차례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 서쪽에서 차량 한 대가 고열차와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월요일 낮 1시 15분경 킬스트리트와 셰퍼드 애비뉴 웨스트에 있는 다운스뷰 파크 고열차역 남쪽 지역에서 베리 노선 열차와 승용차가 추돌했습니다. 사고 직후 열차가 멈췄지만 여성 운전자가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으며 현재 상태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이송 당시 의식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토론토 경찰이 열차 기관사 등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업체 넷플릭스가 경영난을 이유로 직원 150명을 정리해고했습니다. 지난달 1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향후 2년간 회사 지출을 일부 축소하겠다고 밝힌 넷플릭스가 최근 캐나다와 미국에서 150명을 구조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전체 직원의 2% 수준으로 일부에선 올 연말에 추가로 정리해고를 단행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넷플릭스의 유료 회원이 지난해 4분기보다 20만 명 줄어 2011년 이후 첫 감소세를 보인 가운데 넷플릭스처럼 코로나19 확산 후 급성장한 OTT 업체들이 일상 회복 이후 가입자 감소 추세가 이어지자 구조조정 등의 자구책 마련에 나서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정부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포함해 1,000명에 달하는 러시아 인사의 입국을 금지하는 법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마르코 멘디치노 연방공공안전부 장관은 정당한 이유 없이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묻는 여러 방법의 하나라며 제재 대상인 러시아인 입국을 막기 위해선 이민 난민보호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2월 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에 대한 제재와 우크라이나 지원에 앞장서온 캐나다는 이달 초 저스틴 트루도 연방 총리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방문해 무기와 장비를 추가로 공급할 것을 약속했고, 이달 말과 다음 달 초엔 폴란드에 있는 우크라이나 피난민들을 위한 전세기 3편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러시아는 지난달 28일 캐나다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적 지원을 한 것 등을 빌미로 트루도 총리를 비롯한 600여 명의 입국을 먼저 금지한 바 있습니다.